뭉치에 개팔상팔.
않나? 사람
야, 니 뭐하노?
가지로 가지.
어? 와, 이, 이거 이 비를 쫀, 이 집이 없어? 이 와 이러는 개가. 어, 이거 개가 왔어 너. 어, 저 돌아서 들어왔다.
어, 천재야?
씨, 왔다. 저 어떻게? 저 천재인데.
쟤 천재야!
사장님 혹시 얘 아세요? 동네 강아지예요? 집에서 풀어놓고 키우는 것 같은데.
저쪽 어디인 것 같아.
아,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어, 얘. 오, 진짜 빠르다.
어, 앉아. <laughs> 공격당했어. <laughs> 뽀뽀 공격당했어.
앉아.
뭉치가 크니까 겁은 나는데 관심은 있고 그런 것 같아. 보니까.
안.
봐, 저 꼬리 팍 내린다 이거.
이은이.
<laughs> 이 뭐예요?
뭐야, 좋다. 와, 김치. 딱. 자세 나가봐봐, 이은아. 도망가. <laughs> 일로 와.
아! 일라 마, 야!
배우는 거 아니야?
그, 그래. 쓸데없는 거 가르쳐주고 있네, 다.
가르쳐주고 있다.
이은이 넘어진다. 조심해라. 어? 어, 이은아 빼빼로 다 떨갔다. 아이고. 그래, 그, 그래. 주워 놓으라. 한 개씩 들고 다니면서 먹어. 이거는 아빠가 먹을게.
왜 아무거나 먹어?
삼 초, 삼 초 안에 주워서 괜찮아.
사려서 먹구나.
<laughs> 아,
앉아, 앉아.
그냥 타이밍이 좋게 지가 쉬는 것 같기도 하고 아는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.
앉아, 앉아, 엎드려. 어머, 도망쳐, 도망쳐, 일로 와, 일로. 이은이 계속 계속 보니까 무서웠던 게 너무 귀엽게 돼.
맞지? 그러니까 안 겁내면 안 무서워, 주원아.
돼 있어? 오!
이현이 뭉치랑 저렇게 안 뛰어다니지.
나 대형 너무 빨라.
근데 애가 엄청 이쁘게 생겼어.
쟤는 뭐 종이 섞인 것 같은데 무슨 종이?
일로 와.
그 다리 짧은 애랑.
길러 하나하고 섞인 것 같아.
어, 딱 저렇게 생겼는데 다리 긴 애랑.
얼굴에 이렇게 털이 삐죽삐죽 나온 애, 애가 잭 러셀 테리어라고 하나 있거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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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 마스크에 나오는 그 개랑. 일로 와.
뭉치야, 고모집 안 갔기가.
이놈의 짜쓰기 진짜. 야, 일라.
이래 하면 이제 고모집 못 간다.
그래.
일 초 만에 달리기 빨라.
아니야, 이리 와. 뭐 하냐?
어, 비를 맞아서 털이 저런가 앞에 얼굴이.
앉아, 앉아. 쉬어, 쉬어, 쉬어.
약간 누룽지 이런 거 아니야? 약간 누룽지 같은 거 같은데 이름이?
어, 어.
야, 너도 물을 먹어야 돼.
물 물어.
근데 약간 여우 느낌 난다.
야, 니 뭐 물을 다 먹노? 야, 자도 물 좀 물어.
야, 일로 와, 일로 와, 너도 물 먹어.
개야 좀 놔줘라.
물, 물, 물.
아이, 개가 또 지가 다 먹네. 응. 은지도 물 먹.
물 먹어. 어, 물 먹어.
아, 근데 왜?
귀여워.
<laughs> 야, 입에 물 좀 닦고 먹어라.
물이 다 새는데?
<laughs> 그 호들갑 끌지 마, 주원아. 까뭐 애가 더 어.
얘 왜 계속 낑낑거려?
모르겠어. 애기라서 그럴 수도 있어.
이거 줘, 이현이 줘? 어, 저도 돼. 음.
안 떼죠.
앉아. 앉아.
그냥 떼면 안 될 것 같은데 제법 커가지고.
있어봐. 가만히 있어. 어. 있어, 있어.
아, 안 떼죠.
있어.
놔줘, 놔줘, 놔줘.
어.
근데 저게 뭐예요, 그거?
아, 벌레가 물어서 그래.
엄마 죽은 거 아니에요? 벌레가 물었나 봐.
어쩌다 여기까지 왔노?
근데 이렇게 못해, 지가?
이놈 자식이 건방지게 기 들어오네. 냄새 안 나지? 뭉치가 더 나. <laughs> 니 집에 <laughs> 집에 사는 게 뭉치야.
아빠, 일로 와봐.
뭉치야. 니 어찌 집에 사는 게 냄새가 더 나노?
자.
일, 이, 삼, 사.
뭐 개 저 같이 뛰노? <laughs>
아빠, 내 이름 뭐였더라?
없지. 이름이 어디 있어? 아무갱이.
아무갱이 일로 와.
아무갱이라니.
누룽지, 누룽지.
얘도 아까만큼의 텐션이 아니다 지금.
어?
아, 이름, 이름 지어주지 마, 이름 지어주지 마.
아니, 원래 누룽지 아니야? 누룽지.
저 둘 다 뭐하노? 둘 다 숨으면 누가 찾는데? 저 개 보고 찾으라 해라. <laughs> 저 지금 숨은 기가.
아, 숨어 있는 거야?
어.
까꿍, 까꿍 나왔다.
자, 가보자. 어? 어디 가노, 야? 와, 성격이 급하노, 뭉치야. 천천히 가자. 잘 뛴다. 어? 하다가 뭐 내는 밖에 있고 니는 안에 들어가 있고 하면 되지 뭐. <laughs> 그럼 뜨신 걸 먹어야 되나? <laughs>
야, 아이스는 아니고.
자, <laughs> 아이고 찍도 못했다 들어오는 거. 성격이 얼마나 급한 거. 예. <laughs> 뭉치 들어와. 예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빠, 아이 미를 좁히네. 아니 뭉치야, 마, 일나라. 아유 진짜 이, 이 트랙이 어쩌 끼고 이거를. 뭉치, 소세지 빵에 소세지만 먹는데 이 아기가 무슨 아기야.
아, 진짜, 이은아. 아,
아기 아니라고.
아, 성 좀 내지 마라. 아빠 엄마한테 할 말이 있어.
어?
그날 <clears throat> 우리 갈 때쯤 비 왔다 아이가.
응.
사장님이 하루 저 안에 창고에 재웠대.
아, 그래?
그래갖고 이제 키울 수가 없으니까 이제 유기단체에 전화를 했고, 했더니 이제 칩이 있어가지고 주인은 있고, 뭉치야, 미안하다.
어. 음, 음,
니가 먹을 게 한 개도 없다. 차에 간식 좀 갖고 올까?
근데 뭐 사정이 뭐 근데 어떻게 됐길래.
그러니까. 아니, 여, 여산에서 내려왔다고?
아, 저긴가?
대박이네. 뭐, 야, 어, 어디에서 어떻게 내려왔다는 기고?
저 대박인데 여기. 아, 이거 맞는 것 같아요. 초록 색깔 뒤에서 내려온 것 같아.
어, 어. 그니까 참 대단하다, 그자? <laughs> 니는, 저 어디 묵기도 묵기 갖고 <laughs> 난리낀데. 아이고. 그래도 뜻인데 갖다 쿠니까 다행은 다행이다.